사랑하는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이사장 장승원입니다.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뜻하지 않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인해 부득이 온라인 입학식을 갖게 됨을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는 천구백칠십사 년 설립 이후 사십팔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문화예술 전문기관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본교는 교육 공간으로서 전문화된 예술 인재를 양성하고 독창적인 문화예술과 경쟁력을 갖춘 실용 분야 콘텐츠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실용 중심 교육과 특화된 교육 환경, 풍부한 현장 경험을 갖춘 교수진들로 구성되어 패션, 디자인, 뷰티, 반려동물, 공연, 연기 등 실용 분야와 문화예술 분야에서 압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이제 막 새로운 시작을 앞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여러분을 지원할 것입니다. 신입생 여러분, 이제부터 출발입니다. 여러분은 분명 무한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잠재력을 학교에서 마음껏 키우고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부학장 한혜연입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새로운 출발을 어, 의미하는 입학식이 진행되지 못해서 너무나 아쉬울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는 실무 중심의 교육으로 또 현업 최고의 전문가 교수진의 강의를 통해서 음, 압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학교입니다. 어, 저희 학교는 이제 막 새로운 시작을 앞둔 모든 신입생들의 성장을 적극적으로 도울 것을, 어, 응원할 것을 또 약속드립니다. 어, 신입생 여러분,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드리고요. 어, 여러분의 무한한 잠재력과 가능성을 키우는 기회를 마련하는, 어, 좋은 학창시절이 되기를, 어, 또 응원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공연예술계열과 연기예술계열의 계열장을 맡고 있는 한효정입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뜨겁게 축하드립니다.
어, 올해는 또 얼마나 아름다운 빛깔의 에너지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 들어오게 될지 설레는 마음으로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는데요. 삼월에 입학을 하면 어, 각 현장에서 다양하게 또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우리 현장형 교수님들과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배우고 익히고 또 작품으로 발산도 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학교생활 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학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저희는 삼월에 에너지 풀 충전해서 반갑게 만나 뵙겠습니다. 입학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디자인 예술 계열장 오동화입니다. 디자인 예술 계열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앞으로 이곳에서 디자인에 대한 꿈과 열정을 하얗게 불태울 수 있길 바랍니다. 한 사람 한 사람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저와 교강사님들 모두 앞에서 끌고 뒤에서 밀면서 열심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환영합니다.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모델 연기계열 입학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여러분이 꿈꿔왔던 모델이라는 꿈이 현실이 될 수 있게 본교에 입학하여 여러분의 기량을 마음껏 펼칠 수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삼월 달에 만나요.
새로운 시작, 새로운 만남, 새로운 마음으로 지금까지 공부하면서 상상했던 그 이상으로 여러분의 꿈과 미래를 이곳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방송영상계열에서 이루어보세요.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방송영상 화이팅!
뷰티예술계열 신입생 여러분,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합니다. 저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뷰티예술계열의 계열장을 맡고 있는 심예원입니다. 여러분이 마음속에 품은 그 목표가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뷰티예술계열에서 꼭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꼭 이루겠다라는 믿음 잊지 마시고요. 개강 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하고요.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실용음악 계열 계열장 박경서입니다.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여러분들이 펼치지 못했던 모든 것들 우리와 함께 펼쳐봅시다. 꿈을 향해 나아가는 그 길에 우리 교수님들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애완동물계열 박성철입니다. 아, 여러분들 저희 애완동물계열 신입생이 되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합니다. 어, 신입학은 곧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여러분들 오시면 대학생활 적응하기도 힘드실 테고 여러 가지 문제도 많으시겠지만 여러분들의 꿈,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학교에서 재밌는 대학생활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만화가 김지연입니다. 여러분하고 얼마 전까지 포트폴리오 보고 면접봤던 기억이 있는데 벌써 새 학기가 시작되었네요. 우리 학교에는 실무에서 일하는 작가님도 많으시고 훌륭한 선생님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이 년 동안 짧지만 훌륭하게 수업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다들 훌륭한 작가로서 소양 잘 키우고 졸업할 때쯤에는 멋진 포트폴리오로 꼭 취업도 하고 작가로서 데뷔할 수 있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새학기 때 만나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패션예술계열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이 꿈을 향해 나아가는 첫 걸음에 설레임을 안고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학교생활 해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열정이 있는 곳에 저와 교수님들 그리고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가 언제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줄 것입니다. 새학기에 건강하고 활기차게 그리고 기쁘게 만나요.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패션 예술 계열에서 강의를 맡고 있는 최정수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입학하시는 분들 수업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앞으로 꿈에 대한 이야기, 미래에 대한 이야기, 패션에 대한 이야기를 저와 함께 하면서 여러분의 꿈을 펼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